자, 보여줄게. 포스코어 나와라. 약.
릴 뜬다.
저주 좀 하지마. 짜증나 진짜.
<laughs> 고구마, 고구마 먹어. 조용히 하고.
고구마 주니까 봐줄게.
<laughs> 선생님, 버거 좋아하시나요?
네.
<laughs> 네, 구워드릴게요. <laughs>
코스코어도 좋아해요.
코코는 버거 세트 시키시면 서비스로 나가요.
나이스.
<laughs> 나이스.
사장님이 맛있고 서비스가 친절하네요.
<laughs> 그럼요.
배고파. 배고파요.
어, 에?
포기하면 안 돼. 비사 상태에서 회복되는 스킬을 써봐.
어, 피오라도 있네.
아이고. 어, 띠야 잘하는데? 아니. 어,
쇼 앞대슈 했을 때 다들 축콘 했으면 좋았는데 까비.
저 기 모으고 있었어요. 어. 아! 아우. 고생. <laughs> 그렇네. 아! 로코님한테 황 따드려야 된대, 황 따. 오!
암튼 그래서 지금 원래 이터리 랭크 no 사전 큐 no 듀오 원칙인데 원칙을 깨야 하나?
카밀로 어, 어, 예?
심각하게 고민 중임. 미치겠어.
No 사전 큐 no 듀오 원칙. 그치, 힘들어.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니다. 이건 너무 내 주절이네.
왜, 뭔데, 말해봐. 주저리 다 들어주는 방송이니까. 부담 갖지 말고 말해봐.
승률 높다고 어 부캐 다 죽여야지 하면서 고의 트롤 박는 놈들을 몇 번 만났음.
아, 그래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세요.
일반인데도 전적 검색을 해? 뭐야, 여기 왜 꺼져 있냐?
일반이라니.
여기에 필요한 재료를
아, 랭크 돌렸었구나. 아하, 아하. 아, 그게 랭크.
딱 플레 진입하고부터
<laughs> 일반인 줄? <laughs>
묘지로 이동할 시간이야.
거기서 뇌가 좀 비벼지더니 사실 추한 거긴 한데 스택 관리하면서 하고 있었는데 지표 다 박살났어 지금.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안 돼. 부계는, 부계는 스탯 관리하는 게 또 묘미잖아. 그게 부계의 묘미잖아요, 솔직히. 그렇게 안 할 거면 부계 안 하지. 연습하거나 스탯 관리하려고 하는 건데, 솔직히.
덴마 열심히 파고 있는데 이게 내가 아무리 핑을 찍고 오더를 해도 귓등으로도 안 들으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
덴마가 괜찮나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랭커분들도 플레가 지금 지옥 구간이다 막 그러셨잖아요.
양무스 때문에 좋은 듯.
양무스가 확실히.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한방 메타인데 양무스로 한 턴 버티면 그 다음부터 쭉 덴마 턴이니까.
그치. 그래서 요새 덴마보다 히스이하고 말지 이런 말이 많은 듯. 똑같이 양무스.
지금 계속해보면서 느낀 건데
잉?
체급도 그리 안 밀리고 히스이는 근데 숙련도 이슈가 아무래도 있어서 믿음이 안 가잖아. 암튼 지금 덴마 연습하기 딱 적기라고 생각함 나는.
뭐가 어떻게 된 일이야. 이번 판도 좀 초반에 킬 많이 먹네.
너프 먹을 일도 없고.
음. 아, 덴마 근데 어려워 나는. 저는 그렇게 막 살살살살 긁는 걸 잘 못해가지고. 남자가 태어났으면 시원하게 한 방 박아야지.
떨어질 것 같아.
어제 언제 그렇게 살살살살 긁고 있노? <laughs> 시원하게 해야지. 남자로 태어났으면 수아 마냥 시원하게 들어가야지. 시원하게 들어갔다 죽고.
이게 심화 과정으로 넘어오면 선진입도 해야 되더라고.
맞아. 저번에 덴마 삼 대 일 하는 거 보고 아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싶, 싶긴 함.
근데 그거는 이제 좀 단단한 일선템 갖추고 메이킹하는 느낌이고 추철로 트템했으면 예라는 게 맞긴 해.
전, 전. 어, 뭐야? 나 나한테 걸린 줄? 어. 운석을 가져와라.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해야지. 키오스크에서 네.
저거 알론소 저한테 쓰는지. 소리.
되찾았으면 해프닝 키읔.
저 때 이제 파랑새 빠지고 그냥 진입했는데.
아 근데 내가 알론소였으면 바로 돌시켜서 문스톤 만들었다.
그니까
잠시
바로 문스톤 행이지. 나 그때 삼매진화 행 봤잖아. 삼매진화 행. 어, 수고했어. 이십 크레딧. <laughs>
무조건이지.
너네가 뭐. 아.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 하이퍼 루프가 작동하기 시작했어. 이제 움직이자. 이제 공중으로 뛰어오르자.
음, 수화도 있었는데 걸리긴 했다.
아, 죽었나 이거? 아, 죽었다 이거.
모처럼 온 여행인데.
까비. 나 혼자 뭐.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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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laughs> 또 나야. <laughs> 또 나야?
아구아드 진짜.
괜찮아.
저러고 사출당했네. 응아새삐들.
<laughs> 능하라니요. 말이 너무한 거 아니요. 이쁜 말 써야지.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헬로가 뭐야 이러고 있네.
자, 보여줄게.
오메가가 나타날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포스코어, 나와라. 약.
릴 뜬다.
맞아.
<laughs>
고통은 선택할 수 있는 거야.
저주 좀 하지마. 짜증나 진짜.
고구마, 고구마 먹어. 조용히 하고.
고구마 주니까 봐줄게.
<laughs> 진짜 짜증나 진짜 이러고 있네. 아, 방망이 들고 싶어요. 방망이 성능이 너무 안 좋아.
이번 이야기는 어떤
망치 그만 들고 싶어. 망치 무스 말고 나 박무스 쓰고 싶어. 박무스가 너무 쓰고 싶다고. 박무스 쓰게 해달라고. 왜 나 박무스 못 쓰냐고. 자기 죽어있냐 여기?
방매 그거?
진정한 바이커의 질주를 보여주지.
아, 그걸로 방무 쓸 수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죄송합니다. 더 이상 찡찡대지 않을게요. <laughs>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 내가 미안해. 이제 찡찡거리지 않을게 이제.
주유소로 이동하자.
아니다, 무기에 쿨감이 있는데 일단. 터번이었으면 첫 생나 때 썼겠지? 머리 뭐 갈려나? 어우, 안 맞는 거 봐.
잠깐 속도가 필요하겠는데요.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 어서 가보자.
아, 블링크가 없어.
조금 더 둘러보고 싶었는데.
우리는 나무 정안 쓰면 이거 제가 나무로 가야 될 듯 어쩔 수 없이.
다른 실험실도
어, 뭐야.
조심하세요.
또 있네.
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까? 집 위에 올라가자.
어?
우리의 이야기가 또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어.
어, 뭐야. 음.
잠깐 놔두기엔 너무
어, 이걸 맞았네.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뭐야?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
어메. 어메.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두근거리는 장면이네요.
아이고야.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다시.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아, 조졌다 이거. 아. 어. 아!
눈물이 나는 장면이네요.
아, 진짜. <laughs> 또 뭐야?
음, 모처럼 온 여행인데.
까비.
나무가 자라날 거야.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주인공다운 모습.
루미아 섬 곳곳의 하이퍼루프가 수직 발사 장치로 전환될 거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바이크의 질주를 보여주지! 으아! <laughs> 이것이 나의 질주다.
고등성 장소이지.
어. 유키공 피해주고. 어, 이거 살짝 비상인데. 파티형 공 못 썼는데요?
걱정하지 말아요. 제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조심하세요. 이제부터가 진정한 이야기의 시작이랍니다. 아군의
뭐죠 이게? 아, 나 빠, 빠질 거라.
돌아올 수 있어.
뭐라는 거야 이번에는?
팀 전체가 얘를 둘러싸고 싸워야 돼. 오히려 못 치게 되는 캐릭터야. 그렇지. 선택지가 나오면 마이너스 알피.
하트님 혹시 머리에 총 맞으셨나요?
실례지만 당신의 삼파단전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한타의 역할을 물어보는 것 같은데?
반복적으로 맞은편에서 선수를 치고 도망가나요?
음, 삼 대 삼. 아.
임 그래서 공키고 엑스엑스엑스엑스 한 거 말고 뭐 했는데요? 춤추는 거 말고 한 게 없는데?
슬프다. 탱커 픽해줬는데.
한 턴 뺐을 때 살았으면 차라리 다행인데 한 번 더 하러 간 건 님이잖아요.
그치. 갑자기 앞블링크 쓰긴 하더라. 리버한테. 나는, 나는 박쥐처럼 바람제비나 해야겠다. 나는 여기 꼈다가 저기 꼈다 해야겠다. <laughs> 하트 이제 왜 쓰는, 요새 진짜 왜 쓰는지 모르겠긴 함 보면은.
진짜 쥐야. 너랑 같은 팀인 사람은 진짜 힘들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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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이 근질근질해.
그래요. 님짱. 님 최고.
나는 근데 요새 하트 안 좋다고 생각한 나는.
키키 화이팅. 이터까지 let's go.
그렇지. 그게 맞지. 그게 님블 유, 님블 뉴런식 패치지.
만약 이터가 아닌 절벽의 나락구렁텅이에서 만날 시 기대해라.
형, 난 괜찮은 거지? <laughs> 괜찮은 거지? <laughs> 이터가 아닌 새벽에 나락구렁텅이 넌 다시 기대해라. 픽해줬는데 이렇게 딜러 둘이서 싸우면 속상하긴 해.
아이솔 이대로 삭제하면 아마 많은 분들이 영원할 거예요.
그래 그래. 너 짱.
아이솔 이렇게 해서 여기서만 연명해서 점수 따는 게 아니라.
위에 분들도 <laughs> 아이솔 많이 하잖아. 근데 아닌가? 많이 하진 않나? 오! 오! 이건 죽었다. 와, 딜! 와다! <laughs> 리자이린 너 방풀 아니지?
넌 꼭 나중에 보자.
넌 꼭 나중에 보자. <laughs> 꼭 나중에 보자.